아, 더워.
이때 다가오는 나쁜 손.
지금 뭐 하는 겁니까?
놔 이 자식아.
버러지 같은 게 감히 누구 몸에 손을 대?
정의의 엎어치기.
우와, 운동하셨어요?
예쁜 여잔 호신술은 기본이에요.
살벌한 배달부 언니네요.
자꾸 따라오면 아까 그 자식 꼴납니다.
아가씨, 회장님이 당장 회사로 모시고 오랍니다.
됐어요. 앞으로 내가 벌어먹고 살겠어요.
명품샵에서 카리스마 넘치게 외칩니다.
배달이요. 와, 이거 예쁜데?
매니저는 쇼케이스를 닫고
이거 한번 껴볼게요.
닫고 또 닫고.
나가서 왼쪽으로 가시면 다이소 있거든요. 고객님은 거기 수준이 맞을 거예요.
지금 배달부라고 무시하는 거예요?
배달하러 왔으면 조용히 놓고 나가. 요즘 것들은 하여튼 프로의식이 없다니까.
김구나?
어머, 손여사님 오셨어요? 요즘 뜸하셨네. 왜 이렇게 오랜만이에요?
또 보네요. 착용 도와드릴까요?
좋아요.
어떤 거 보여드릴까요?
이번에 한정판 다이아가 들어왔는데 여사님께 딱이에요.
손가락이 예쁘셔서 잘 어울리겠네요.
매니저는 다이아를 가로채버리죠.
괜찮아요. 먼저 보시라 하죠.
이것 좀 보세요. 아무 데서나 구할 수 없는 크기라니까요. 한번 껴보실까요? 어머, 찰떡이다. 손만 보면 이십 대세요. 특별히 매니저 찬스로 오천에 데려가세요.
집에 이 사이즈가 몇 개 있어서 좀 질린다. 그리고 내 나이에 너무 무거우면 손가락 저리더라고. 이 실반지나 보여줘봐.
영업 실패합니다.
응, 그래. 이게 좋겠어.
진우는 배달부에게 다이아를 건네죠.
착용해보세요.
그럼 다음에 또 연락 줘, 김구나.
들어가십시오.
어떠세요?
쓸데없는데 힘 빼기는. 넌 그따위로 일하니까 실적이 바닥인 거야.
선물 포장해줘요. 이걸로 결제.
어머 손님, 제가 결제 도와드릴게요. 제 사촌 누나가 본사 임원이거든요. 직원 할인해드릴게요.
할인 필요 없어요. 그쪽이 결제하세요.
삐졌습니다.
정지된 카드입니다.
고객님 다른 카드 없으실까요?
아, 꼰대 치사하게 카드 정지라니. 이걸로 다시 해보세요.
한도 초과입니다. 정지된 카드입니다.
카리스마 부서집니다.
그럼 그렇지. 고작 배달부 주제에 센 척해서 쫄았잖아. 진우야, 뭐하냐? 빨리 이 거지 쫓아내.
매니저님.
내 말을 거역하면 우리 누나한테 말해서 너부터 잘라주겠어.
전화 찬스 씁니다.
김상무, 삼 초 안에 매장으로 와요.
이게 또 수작부리네. 너야말로 삼 초 안에 꺼져. 삼, 이.
야, 왜 이렇게 시끄러워?
누나, 돈도 없는 게 들어와서 안 나가고 버티잖아.
어떤 년이? 어머 아가씨, 쇼핑 오셨어요?
아가씨?
엄마 선물 하나 사드리려는데 영감님이 카드를 막아놨네.
아이고, 이거 다 회장님 건데 그냥 가져가시면 되죠.
매니저라는 사람이 만져보지도 못하게 하던데 배달부든 청소부든 여기 들어온 이상 모두가 고객입니다. 내 말 틀려요?
야, 이 썩을 놈아, 빨리 사과드려.
사과는 필요 없어요. 당신은 해고입니다. 김상무도 낙하산 채용에 대한 징계 준비하시고.
사이좋게 나갑니다.
부당한 이유로 본인 성과를 빼앗기면 억울하지도 않아요. 이제부터 이 매장은 진우 씨가 맡아주세요.
카리스마 넘치는 배달부의 정의구현을 구독과 좋아요로 응원해주세요.